안녕하세요, 컴지입니다. 오늘은 르누아르 사육오공 지를 사용한 컴퓨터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 컴퓨터는 고객님 예산에 맞춰서 육십만 원대로 만들었고요. 용도는 열혈강호 온라인 네 개에서 다섯 캐릭터까지 열혈강호 온라인 네 개에서 다섯 개까지 캐릭터 돌리는 용도입니다. 부품 구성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오늘의 주인공 사육오공 지입니다. 멀티팩이라 포장은 이렇지만 정품이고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내장 그래픽 성능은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 다코어라 다계정에 아주 유리하겠죠. 하지만 르누아르는 이렇게 예산과 용도가 한정된 상황에서만 쓰는 거지 배그 같은 게임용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유튜브 영상 편집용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메인보드는 쓸만한 비 오오공 중에 가장 저렴한 기가바이트 비 오오공 엠 게이밍인데요. 이 보드는 신성조님 영상을 보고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원래는 에이수스 비 오오공 엠 에이로 했었는데요. 씨피유 쿨러를 넣고 싶어서 게이밍으로 바꾸고 남는 돈을 여기로 빼돌렸습니다. 쓰리알시스의 알씨 오일공 핑크 씨피유를 열심히 갈구기 위해서 사제 쿨러를 넣었고요. 기본 쿨러랑 온도 차이가 얼마나 났는지는 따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메모리는 삼성 C다이 십육 기가로 램오버를 해볼 건데요. 비다이가 아니기 때문에 삼천육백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것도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사타 방식의 이백오십 기가바이트를 사용했고요. 파워는 믿고 쓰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오백 와트인데 최근에 초기 불량도 아니고 고장이 두 개나 발생해서 바꿀까? 케이스는 앱코 베노입니다. 거실에 컴퓨터가 있어서 불 많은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팬은 잘 도네요. 이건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후면 팬을 이 하단으로 내리고요, 이 팬을 이 후면으로 낼 겁니다. 하단 팬을 못 단다고 나와 있는데 달 수 있습니다. 이거 제가 달아봤거든요. 앞에 구멍이 하나 없긴 한데 달 수는 있어요. 아이오 패널 달겠습니다. Standoff 확인, 위치 바꿔줘야겠죠? 어, standoff 잘 박혀있네요. 하단 팬을 먼저 달아버릴게요. 이렇게 다는 게 더 이쁘긴 한데 효과가 없어서 이렇게 달겠습니다. 긴 나사. 하단에 팬을 달려면 이 긴 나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베놈에는 긴 나사가 안 들어있습니다. 참고하세요. 하단 팬을 먼저 다는 이유는 나사 조이기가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선정리는 이렇게 했고요. 잘 닫힙니다. 내부는 이런 식으로 선정리를 했고요. 전원 한번 켜 보겠습니다. 이쁘죠? 이쁘게 잘 만들어졌죠? 측면 보여드릴게요. 정면.
이렇게 조립이 끝났고요. 램오버랑 성능 테스트하고 고객님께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에게 컴퓨터 구입을 하고 싶으신 분은 카카오톡에 Computer World G라고 검색하시면 채널이 나오니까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뭐야. 램오버를 했더니 사천이백오십구 점 나왔거든요. 칠오공 티아이가 사천사백 점 정도 돼요. 확실히 지티엑스 칠오공 티아이급은 맞는 것 같습니다.